안 들리는데?
나이스!
끝!
역시 가키니. <laughs>
Hi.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요즘에 뭐가 핫하죠? 배그에?
요즘에 박격포가 핫하죠, 아주.
그 대회에서 박격포를 좀 많이 쓰잖아요.
스쿼드에서 이제 다 박격포 쓴다고 난리더라고.
근데 이제 그 짤을 보시면은 이게 짤이 있어요. 루오피스님이 제공해주신 짤이 있는데 자를 이렇게 써가지고 박격포를 쏘시는 선수분이 있었어요. 근데 이거 보자마자 생각나는 게 뭐냐면은 살타님이,
제가 또 박격포 자가 있죠.
예, 살타님이 원래 원조예요.
<laughs>
박격포 자를 만들어서 쓰거든요, 저분은.
그럼요. 아마 살타 구독자가 아닐까.
그거 보여줄 수 있어요? 못 보여주나 지금?
아, 이건 <laughs> 너무 지금 안 돼요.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왜요? 너무 해졌나요?
<laughs> 너무 해지고 막 얼룩지고.
한 번만 그 디코로 보내주시면 안 됨?
근데 내 거는 진짜 야매로 만들어 놓은 거. 잠깐만.
그러니까 야매로 만들었거든요, 저분이.
<laughs> 이거 보여줘도 되나?
와, 근데 이게 디테일이 개쩌는 게 뭐냐면은 센티미터가 아니에요.
<laughs>
여기 보면은 미터예요. 여기 다 적혀있어. 그러니까 딱 이만큼 해가지고 본인만의 이제 줌 아웃 그걸로 하는 거죠.
전체 축소는 좀 그. <laughs>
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예.
아, 예.
볼라이컴. 그러면은 이제 박격포 장인의 실력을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제가 쏩니까?
제가 쏘는데 거리만 알려주세요. 그 자로.
이 자로 거리만.
그럼 제가 쏘면 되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말인지 아시죠?
아, 한번 쏴보세요.
제가 그 박격포랑 전술 가방 쓸게요.
드론 꺼낼게요. 예.
님이 드론으로 찍고 다 해주세요. 제가 한번 체험을 좀 해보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뭐 많이 맞춰봤으니까.
예. 예, 이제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예.
어?
한 스쿼드 몰살시키던. 나이스.
박격포 찾았습니다. 박격포 찾았습니다.
나이스요.
몇 발 정도 먹을까요?
하나 더 구하면 딱 괜찮을 듯? 세 발은 조금 아쉬울 것 같은데 빗나가면.
알겠습니다. 아니, 평소에는 박격포 잘 보이다가, 오! 네 발 찾았습니다.
오, 출발할까요 그러면?
아, 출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총 7발 있습니다, 저.
예. 자리는 일단 안전하게 박격포 쏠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집이 많아가지고 저 좀 힘들지 않습니까?
집을 뚫죠 하나? 한 이 집이 괜찮을 것 같습니다. 1번 핑.
아, 저기, 오케이.
저기 가가지고, 예, 연막 펴놓고 박격포 쏠 때,
정확히 확인했습니다.
예, 저 담벼락 있잖아요, 저기.
맞습니다.
고전 있다.
고젠인데?
고젠 아닌가? 젠인가?
고젠 맞는 듯?
오! 주차는
알아서
적당히 되시고 박격포를 미리 설치를 해놓으세요.
설치했습니다. 여기 제 위치.
잠깐만요.
저 찍어놓을게요, 핑.
이런 친구들 쫓아냅시다.
지금 시비를 많이 튼 것 같은데 우리가.
12 털어야 안 옵니다.
어야, 저 옆집에 사람 있습니다. 아, 깜짝이야.
오케이.
아, 드론 깜짝 놀랐습니다.
11호요.
확인했습니다. 개노잼이고요.
잠깐만.
잠깐만.
얘 여기 올라오지 않을까?
어디?
일단 거리를 체크해 놓을게요.
일단 1번 핑 확인했습니다. 우리 쏜 애들.
네. 자, 218m 외워놓으세요.
218m 외워놨습니다.
<laughs> 네, 218m. 일단은 3층 집에 들어가가지고 각이 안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경찰서 옥상 이런데.
왜? 경찰서 옥상 이런데.
오, 둘!
경찰서 옥상 몇 미터입니까?
잠시만요.
몇 미터입니까? 300,
325m.
325, 328m 하나 쏘고 317m 하나 쏩니까?
좀 더 길게 쏴야 될 거예요. 좀 높아가지고 한 발 보고 쏘죠. 일단 한 발 보죠.
아, 세 발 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이 쐈습니다. 아, 좀 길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많이 쐈습니다. 와, 진짜 딱 들어갔는데 하나 딱 들어가긴 했어요. 아, 아쉽다.
아쉽습니다. 아, 세 발, 네 발 남았습니다.
아, 네 발 남았습니다.
혹시 그 저기 날아다니는 모터글라이더 같은 거는 못 쏘나요?
쏠 수는 있죠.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잠깐만.
잠깐만.
200 아까 18m였나요?
예, 그 왼쪽에 노란 핑 218m요.
230m 한 발.
230m 한 발 슈!
정확히 노란핑.
노란 핑 한 발 쐈습니다. 230m.
230m 지금이니?
지금이니!
슛! 슛!
와!
<laughs> 정확하죠?
<laughs>
한 발 더. 230 그대로 한 발 더.
슈!
슛!
슈!
좀 더 짧게 슛, 좀 더 짧게 슛. 한 칸 짧게.
좀 더 짧게? 한 발 짧게?
야, 떨어졌다.
아우!
들어갔다, 들어갔다.
다 썼습니다. 아, 일기절.
아, 아깝네요. 네, 일기절. <laughs>
아, 들어갔네.
네, 들어가 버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훌륭하구만.
아, 예. 아, 옥상 제가 다 담았습니다, 드론에. 아, 아깝다. 둘 다 옥상 있으면 다 잡는 건데.
둘 다 있었으면 둘 다 죽은 겁니까?
예, 한 명은 밑에 있어가지고 살짝 아쉽네요.
와. 저희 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아.
들어가죠?
그러네.
바로 가버리죠. 드론 회수?
드론에서 바로 가버려?
그냥 가보죠, 그냥. 알아서 오겠죠, 드론. 노란ping 뚫죠.
노란빛 둘이 있었어요.
하늘정원에서 강 나와 조심. 저기 있어요, 하늘정원.
아, 괜찮습니다.
여기 차고집도 강 나와요. 차 하나 기절.
필! 필! 여기 필입니다!
거기 샷각.
여기 필입니다!
아, 오케이.
따학! 아, 나 왜 이렇게 못 쏘지? 바퀴포도 쏘느라 그랬나?
여기 샷각이 너무 많이 나옵니다.
아!
<laughs> 선생님.
<laughs> 지금이니! 저 다시 보기 한번 보고 와도 됩니까?
아, 그럼요. 보고 싶죠.
금방 보고 있습니다. 금방.
보고 싶죠. 제가 도망하고 있겠습니다.
아, 여기 잡은 거야? 여기 잡은 거였어? 와! <laughs> 이게 선생님이네. 어? 와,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근데 떨어져가지고. 아, 이건 죽을만 했는데. 야, 이거 솔직히 이건 죽을만 했는데. 아깝다. 야, 이거는 여기가 자리가 너무 좋아서. 야, 성능 확실하네. 업고 들어갔네. 하나 더 들어갔을 거 아니야. 봐봐. 와, 이거 관통 데미지였으면 죽었어. 오케이, 선생님 합격. 여기.
아, 여기.
예. 별로입니까? 여기서 드론 쏘면 돼요. 설치해놓고.
오케이.
<laughs> 여기 안에 들어와서 드론 쏘면 돼요.
일단 다 뿌려놓으세요.
일단 여기 다 뿌려놓음. 알아서 쓰삼. 자, 선생님만 믿어보자, 이번 판.
오케이.
짝꿍이들 많이 내렸으니까 짝꿍이들이 여기 막 여기 이렇게 내릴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와가지고.
일단 제 템들 좀 여기다 버려놓을게요.
예. 키리님이 여기 컨텐츠 경쟁 스쿼드에서 쓸 수 있는 자리래요. 봐봐, 내가 잘 많이 쓰는 데가.
쓸만한 것 같아. 샷각 나온 데가 은근 없어. 20 살짝 빼고.
그래, 여기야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눈 봐. 차 소리.
오, 뭐야, 붙는다. 도로 지나간대? 이거 같이 쏴야 될 때 이건?
세웠는데 선생님?
어디 세웠어요?
앞에요.
드론을 좀 볼게요.
여기요. 저 오른쪽 보고 있거든요. 바위 뒤에 있거든요, 선생님. 한 명 왼쪽. 붙었다. 필! 선생님 필! 하나 기절. 발소리 나요?
아니요, 이거 님이 잡은 것 같은데? 용화킬?
저 차로 움직이는 중.
오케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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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선생님 여기!
어디 앞에?
선생님 나와주세요. 선생님 나오지 마세요. 선생님 나오지 마세요. 선생님 우리 있던데, 우리 있던 컨테이너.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선생님. 느낌이 좋아요 선생님.
저 드론 가져와야 돼요.
선생님 갖고 오세요.
예.
뒤에 배 타고 안 돼요, 누구? 선생님? 저희 쪽에?
여기 내린다. 와, 또 뒤에 붙는다 여기. 왜 우리를 귀찮게 하는겨?
자, 잡겠습니다, 그냥 여기서.
121m. 네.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선생님, 지나가는데, 여기 두 명. 선생님!
나이스요. 나이스요.
갤레이 쇼르입니다, 갤레이 쇼르.
아, 이거 그냥 나 죽는 한이 있어도 그냥 써야겠다. 박격포.
선생님만 믿습니다. 차에 박격포탄을 안 챙겼습니다. 다 갖고 오겠습니다, 선생님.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뒤에 누구 에코드라이버 했는데요? 선생님, 뒤에, 선생님, 우리 뒤에! 타켓방이 예수 세이프 그냥 특별해서 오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선생님, 뒤에.
아, 확인. 하나 기절.
선생님, 잡았습니다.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 선생님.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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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선생님, 할 수 있어요, 선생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거의 4시간째 하고 있는데 첫판 일기절 빼고 아무것도 한 게 없습니다, 선생님. 보여주시죠.
아, 너무 멀어. 어디 가까운 데 없나?
선생님, 제약이 좀 많으시네요.
아, 움직일 것 같아서. 이 새끼 뒤졌다.
이 새끼 뒤졌다. 한 명 발견, 선생님 발견.
150.
150.
몰라, 바로 쏴버려.
지금이니?
더 이상 각질 수가 없다. 지금이니 그냥 대충 쏴버려. <laughs> 대충 쏴버려.
제발!
제발. 와! 아, 뺐다 이미. 하나 나무에 맞고 여기까지 뺐어요. 핑까지. 잠깐만, 여기 연막.
선생님, 제 4초 남았거든요. 빨리 쏘고 가셔야 될 듯. 선생님 갑니다, 저!
에이. 가자. 예측샷. 예측샷.
지금이니?
지금이니 예측샷.
거기 있다! 아, 짧아! 아, 짧아!
아, 뭘로. 우와, 하나 기절했다.
우와!
<laughs>
선생님 경박사인데요?
에. 장렬히 전사 힘들다. 킬이 뜨기를. 스노우볼 굴러갑니다. 일기절 빼놓은 거.
일기절 빼던 거 살렸습니까, 저기?
아, 살린 것 같습니다. 킬 안 들어왔습니다.
나 답이 없는데, 이거? 개색.
왼쪽에 있다. 왼쪽 사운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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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지금이니! 여기는 눈치 깠는데, 내가. 여기는 눈치 깠는데, 이 새끼가 한 발 쐈다니까, 갑자기? 죽기 전에 한 발 쏘고 어그로 끌고 죽기! 그래가지고 헷갈려서 죽었어. 일단 그 기절을 쌌다니까 기절 한번 보자. 여기.
와. 와, 이건 제대로 맞았네. 아, 이거 솔직히 즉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하나 너무 멀었어. 와, 이거 아깝다. 살타님이 기절시킨 거 걔네들이 치킨 먹었네. 정수리에 맞은 것 같은데? 와, 제대로 맞았다 이거. 아깝다. 아, 너무 아까운데? 너무 아쉬운데? 아, 자꾸 오늘 이기절이야? 볼라이껌.
아, 이 기절이라 아쉽네. 솔로몬은 바로 킬인데.
선생님 지금 4시간째 지금 저 이기절이요.
예.
선생님이 맞는 건 알고 이제 댓글로 나오고 있는데요. 저희는 믿어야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clears throat> 믿어합니다.
믿어야 됩니다. 에이멘. 선생님 박격포는 진짜 잘 나오거든요?
그니까요.
선생님 박격포 먹었어요 저.
나이스 나이스.
선생님 제발.
<clears throat> 야, 이 넓은 컨테이너에 제가 하나하나 줌 땡겨보면서 확인했거든요.
예 선생님.
깝니다.
선생님 박격포 5발 찾았습니다. 선생님 진짜 5발 제가 다 찾았습니다.
오, 나이스.
제발 이번 판.
아니, 맞추는 일만 남았구만.
선생님 제가 8발 다 챙겨놨습니다. 가시죠. 지금 가야 합니다.
갑시다.
파밍할 때가 아닙니다 지금.
여기 봤어요? 여기 컨테이너?
그만 봅시다 이제. 다 봤습니다 거기. 저희 가야 합니다.
박격포 하나 찾고 가야겠는데?
선생님 제발 가자. 선생님.
<laughs> 나 이거 발길이 떨어지지가 않는데?
선생님 제발 가자고.
아, 여기 군용조끼. 그거 박격포 있나요?
제발 저 아예 없습니다. 가시죠 빨리.
아, 아예 없어요?
저한테 있어요. 저한테.
아, 오케이, 오케이.
제가 갖고 있습니다. 오시죠 선생님 그냥.
오케이. 트렁크에 넣어주십시오. 오케이, 갑시다. 아, 뭐 적당히 그냥 여기 쏘십시오.
선생님 뿌리겠습니다.
예. 뿌링클.
보급 떨어졌었네. 여기 집이에요.
예, 보고 확인했습니다.
쌉 고수 매움.
박수.
박수.
박수 이미 잡았다.
이미 잡았다. 박수.
이미 잡았다. 박수.
이미자.
끝낸다 했어, 안 했어?
했어 했어.
237.
237.
내가 1번 핑이지.
그렇습니다. 자, 핑 주겠습니다.
오케이.
차 옵니다.
지금이니!
선생님 차.
제발!
제발. 제발 선생님.
제발! 아, 뺐다! 오, 기절!
나이스.
아, 기절인데! 아, 들어갔다.
제발.
아, 씨.
아, 들어갔어요?
아. 우리 옥상 자리 있잖아.
거기.
걔 한 발에 맞췄는데.
선생님 세웠습니다. 선생님.
어디 세웠어? 어디 싸운다.
선생님 여기 세웠습니다. 여기. 여기 2명. 선생님 핑.
어디 핑?
2번 핑, 2번 핑. 그 나무 아래.
확인. 오, 아, 나 죽었어. 미안해. 와.
지금이니!
간만에 오래 보고 좋네요.
선생님.
네.
선생님도 아니야 이제. 어이 생선님. 아이 지금 5시간 동안 3기절만 하고 <clears throat> 내가 그 박격포 장인 해가지고 이제 초대한 건데 제가 쏘겠습니다. 안되겠다.
아, 님이 쏠래요? 제가 계산하고?
예, 그럽시다.
오케이, 오케이.
도저히 못 참겠습니다. 제가 자네가 드론으로 잘 관측.
내가 드론으로, 내가 한 놈에 꽂혀버려. 그냥 드론. 오, 박격포!
박격포 나이스.
오, 박격포!
또 나왔어. 되는 날이야, 되는 날이야.
이거 박격포 챙기세요. 저 8발 챙겨놓음.
예, 알겠습니다. 더블 박격포?
하나는 내가.
더블 박격포?
오케이, 오케이. 4발 더블.
더블 박격포. 씨, 다 뒤졌다. 우리 기름 여기 먹죠, 여기 2번.
아, 오케이.
아, 좆됐다. 나이스. 역시 믿고 보는 애스턴 마틴 그냥 뒤집어져 버려. 가죠 그냥.
뒤집어졌어?
그냥 가. 왜 떨어졌어 아래로. 둘 다 떨어졌어.
오케이.
2번, 2번, 2번. 조심. 여기 써야 돼. 어떤. 근데 우리 아래 오는 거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그니까, 저, 온다! 나 탄이 많이 없음, 핑.
나도 하고 싶어.
130, 100, 140, 140.
140 나도? 아, 도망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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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갔어.
1번 아직 있어? 아, 잡는 건데, 이거. 어떻게, 저기 꽁끼기 못 하나 쏴가지고?
건너온다.
건너오면은 거리 안 되는데?
아니야, 다른 애 잡는 게 더 편할 듯. 쟤는 좀 버리죠.
그쪽에 애들 안 잠깐만, 이거 여기 쏘자.
어디? 몇 명이야?
한 명. 아까 걔야.
잡을 수 있겠음?
118. 아, 근데 121로 쏘면 되겠다. 118은 안 되거든?
나도 121? 쐈어. 하나 쐈어요. 아, 10? 아, 저 천장이 있구나. 죄송합니다. 선생님, 저 천장 여기.
아, 돌았구나. 까비.
아비. 저 싸우는데요, 선생님? BRDM?
어디?
BRDM! 여기 BRDM 쏘죠? 몇 미터?
225.
아, 몰라! 250!
225였는데?
제대로 맞았는데?
지금이니!
나 262.
지금이니!
나 262.
239. 지금이니!
제발!
제발!
안 맞았어.
좀 길다, 길다! 더 짧아야 돼.
한 발 더. 아우! 아, 이제 움직인다. 저 끝났어요, 선생님.
아, 저도 한 발 남았어요.
선생님?
한 발로 한번 해봅시다.
선생님, 누구 왔습니다.
나이스.
저기 다 끝이에요? 선생님?
네, 저쪽 끝났고. 님 쪽에서 날 잡았어.
맞다.
총알이 없는데?
선생님! 선생님!
어디 있어요?
제 바로 앞에요. 아, 선생님, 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한 명, 한 1대1이에요. 바로 앞에, 여기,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선생님, 얘 진짜 못 쏘는데. 선생님, 얘 진짜 못 쏘는데. 선생님, 진짜 못 쏘는데, 얘. 진짜 못 쏘는데. 선생님. 선생님, 진짜 못 쏘는데. 나이스, 선생님. 선생님, 저 회색하면. 선생님, 딱총이 뭡니까?
권총으로. <laughs> 총알이 없는 걸 어떡합니까?
딱총이 뭡니까, 선생님?
씨. 여기 있다. 여기다. 마지막 기회다.
제가 한 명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
둘이야, 둘.
선생님, 보여주시죠.
아, 뭘로 쏴버려! 마지막 발이다! 어디 만나보자. 제발! 컷! 빨리 저 확킬 찍으러 가자. 확킬 찍으러. 못 살리게, 못 살리게, 못 살리게.
아, 얘 또 뭐야?
몰라, 미안해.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확킬 내려가.
아, 차 터졌어. 따으! 또 살리겠다 저거. 얘는 뭐야? 사기절.
지금이님 비장의 카드 똥가루 뿌리기.
나이스.
지금이님! 현재 6시간째. 6시간째 4기절.
1kill도 못했다.
1킬도 못하고 4기절이었다고 한다. 자기장 들어갑시다.
들어갑시다.
어디로 들어갑니까?
코앞입니다.
어디로 들어갑니까?
오른쪽으로 돌아갈까요? 왼쪽으로 돌아갈까요?
오른쪽으로 가도 되고 왼쪽으로 가도 되고.
오른쪽으로 갑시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갑시다.
아, 비행기랑 머니까 오른쪽이. 정신이 없어.
여기 방공호 들어가자. 여기 방공호 여기.
여기 방공 괜찮아? 포 좀.
내가 쏠 건데? 님이 다 쏘세요.
아니야, 그대 갔어, 그대 갔어. 이 새끼 여기 엎드렸는데?
어디?
아, 근데 기어간다.
선생님
안돼, 안돼, 기어가. 혹시 기어가서 여기에 딱 자리 잡는다면?
할 수.
잠깐만, 일단 거리 계산해놔.
선생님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여기는 평지입니다.
평지입니다. 선생님.
여기는 변명할 거리가 없습니다. 박격포 위치가 정확히 어디야?
저 여기입니다. 여기.
잠깐, 오케이. 정확히 250이거든요.
정확히 250 쏩니까?
쏴버려! 쏴버려! 250!
어디? 250?
250!
한 발?
노란핑!
한 발?
한 발이면 돼. 어차피 혼자야.
슛!
딱 노란핑 250! 250! 250!
한 발 쐈습니다.
250! 진짜 이거 맞는다!
진짜!
진짜 이거 맞는다!
진짜! 진짜! 진짜!
제발! 진짜 250!
선생님 진짜요? 선생님 진짜? 아!
한 발 더?
한 발 더 쏴! 한 발 더 쏘, 확킬! 한 발 더 쏘, 확킬! 제발! 제발!
선생님 한 발 더 썼어요.
대가리! 와, 좀 더 길게! 잠깐만.
좀만 더 길게?
아, 죽었어, 나리한테.
50, 아, 50, 10? 아, 50. 자기장 좋아요. 한 번 더 쓸 수 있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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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두 발 쏠 수 있거든요.
두 발이요?
예.
아니, 나한테 더 있어.
맞아, 선생님 더 있었지?
노란핑. 잠깐만, 박격포 위치 어디야?
저 여기요.
164, 160 위아래로. 핑, 160, 딱 160.
162 아래로. 160, 169, 157.
160, 160. 157, 그렇지.
됐어, 두 발 쐈어. 160.
아, 들어갔다. 아, 움직였다. 씨, 까비. 아, 움직였어.
선생님, 탄 좀 더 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항공으로 돌아갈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맞출 수 있어. 처음 쏜 게 몇이라고요?
167.
한 발만 쏴, 한 발만.
한 발만 어디?
137.
137. 1번 핑.
1번 핑. 137보다 137. 1번 핑 조금 바뀌었어. 1번 핑 조금 바뀌었어. 계속, 계속 실시간으로 조금 바뀌었어.
133?
137.
145, 133. 두 발 쏠게요.
133, 33, 33, 33, 80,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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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쐈어.
1번 핑 계속 바뀌고 있어. 1번 핑 계속 바뀌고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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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정확히 1번 핑, 정확히 1번, 정확히 1번, 정확히 1번.
아, 쐈어!
싸, nice!
아! <laughs>
Nice! Nice! 아, 드디어 잡았다.
나이스, 드디어
나이스.
6시간 만에
몇 발 남았어?
한 발 남았지롱.
한 발 남았어. 오케이.
유종의 미를 거둡시다. 선생님 믿고 있었습니다. 선생님 믿고 있었습니다.
밀고 있던 거 맞습니까?
이거 리드 샷 아닙니까?
<laughs>
이렇게 된 거 치킨까지 갑시다. 살생님.
방공호 쓰는 게 제일 좋으니까.
예.
1번에서 아마 방공호로 들어올 거임.
오케이, 지금 갈 준비해야 돼요.
나 1번 밀 생각함.
1번 오케이.
들어간다.
들어갔죠?
와, 와, 이게 머리가.
선생님 할 수 있습니다.
아, 할 수, 보여주십시오.
지금이니!
오른쪽 바위. 할 수 있습니다.
내 눈! 제발!
자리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버티기만 하면 돼. 제발!
아! 지금이니!
기절도 시키고,
기절로 시켰어. 기절을 1기절이 1kill이야. 아이고, 많아.
꺾이지 않은 주키니님 크크 진짜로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와, 여기였어? 야, 이걸. 와, 선생님 위치 정확한데요, 선생님? 아, 이거 짧았어. 얘가 뺏어 먹었구나. 그리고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얘였어? 설마? 누구 맞춘 거지? 여긴가?
와. <laughs> 방공호 안을 넣어버렸네 그냥. 와, 방공호 안을 넣어버렸어 그냥. 그냥 바로 그냥 방공호 박살. 야, 뽕맛 오지네. 아니 금방 끝날 줄 알았는데 6시간 반 컨텐츠야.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예, 아무튼 뭐 좋습니다. 올라이끔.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요.
아이고, 아유.
아이고, 너무 너무 오래 걸려가지고 빨리 했어야 되는데. 다음에는 조금 쉬운 걸로다가 괜찮은 걸로다가 해가지고 제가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이고, 동주님 7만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이고. Bye. One, two, 주키니 주키니 TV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다람쥐, 람지, 람지, 다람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 누르면 닭다리 뺏어 먹으니까 조심해.